내가 끙끙 앓았을 때 당신도 끙끙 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배한성입니다. 저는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러 갑니다. 수필가로서 문장력 뛰어나고 음악적 재능도 풍부하고, 그분은 자서전에 요즘 나는 행복해요. 남편이 더없이 미덥고 소중해요. 이렇게 사랑 고백도 하고 있습니다. 누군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 도심을 벗어나 경춘국도에 몸을 실었다. 자동차로 사십 분 거리 양평. 휴식과 힐링이 간절한 시간. 산골의 호젓한 개울물 소리, 푸른 숲길의 청량한 바람에 내 몸을 맡기고 싶다. 자연의 풍미를 만끽할 수 있는 곳에 하얀 외딴 집이 눈에 들어온다. 바로 이곳이 오늘 내가 만나야 할 주인공이 살고 있다. 나를 반갑게 맞아주는 민서현 작가.
아이고, 처음 뵙습니다. 아이고.
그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몹시 궁금했던 나는 집안 이곳저곳을 살펴봤다. 수필가답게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들, 액자에 담겨있는 시,
저는 목소리로 오십 년 이렇게 직업을 해서요.
특히 남편과 지난 시간을 함께했던 사진들이 집안 곳곳에 눈에 띄었다. 많은 것들이 궁금했던 나는 인터뷰를 요청했다. 앞에서 잠깐 소개 말씀드렸습니다만 직접 만나보시죠. 민서현 작가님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네, 네.
민서현 작가의 수필집으로는 창세기, 걸레를 든 마릴린 먼로, 레드카펫, 특히 결혼 오십 주년 기념 수필집 레드카펫을 펴내 주목을 받고 있다.
우리들 결혼하기까지의 그 스토리를 써서 음, 책으로 내가지고서 그때 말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이라고 하긴 해요.
오,
네, 그 결혼 기념 답례품으로 수필집을 낸 사람은 그 책머리에다가 그 책 이름이 창세기거든.
아, 그러셨어요.
세, 네, 세상을 창조한 기록이란 뜻으로.
창세기요. 예.
네? 그런데 그 책머리에다 제가 뭐라고 썼냐면은 제가 이십오 주년에 또 오십 주년에 책을 내서 여러분께 다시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오.
그, 그래서 이제 이십오 주년에 걸레를 든 마릴린 먼로라는 마릴린 먼로.
걸레를 든 마릴린 먼로.
걸레, 걸레라는 현실과 마릴린 먼로라는 그 환상을 한 몸에 품고 사는 여자.
<laughs> 환상. 네. 그래서 레드, 레드 카펫 그런 책을 내셨는데 그게 오십 주년 기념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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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십 주년 기념으로 낸 거죠.
어떤 걸 많이 담으셨는지요?
음, 우리 거의 다 남편 이야기예요. 저는 살아가면서 모든 글의 영감이 전부 남편으로부터 와요. 그래서 전부 남편과 저와의 생활 이야기.
근데 제목은 레드 카펫 그러니까 레드 카펫 그러면은 무슨 아카데미 오스카상 받으러 가는 그 화려한 그 길인 것 같은데 레드 카펫이란 뜻은 의미가 어떤?
네. 레드 카펫이라는 제목을 쓴 게, 어, 오십 년 동안은 연습이고 이제는, 이제부터는 본론인 거예요. 사랑의 본질을 찾아가는 거라고. 어,
아, 예. 수필도 쓰시고 음악적인 재능도 또 그냥 모차르트 어머니 저리 가라라고.
어, 레드카펫이라는 시가 있어요. 거기 책에.
아,
어, 근데 이제 그 시, 제가 그, 그 시 쓴 게 이제 그게 보고서 노래가 됐죠, 요번에.
아.
어, 근데 그 노래 안에 다 들어있지. 뭐, 그대여 이리 와, 손잡아요, 춤추자고. 이제 그런 노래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다 나와요. 레드 카펫이 이제 책으로도 나오고 노래로도 나오고 그렇게 됐죠.
수필가 민서현 작가는 주옥 같은 노랫말 작시로 주목받는 작사가 반열에 올랐다. 그가 직접 작사한 노래는 레드카펫, 첫눈 내리는 창가에서, 물 위에 쓰는 편지, 나목의 사랑 등 다수작이 있다. 그 명곡들을 잠시 들어보자.
그대여 이리와 손잡아요. 밟아요 놀아요 춤을 춰요. 찬란히 눈앞에 펼쳐있는 우리의 레드카펫. 그대여 이리와 팔짱 껴요. 우아한 드레스 물결치며 축제의 팡파레 울려 퍼져요. 우리의 아름다운 순간. 저 멀리 언덕 위에 하얀 우리 집, 푸른 하늘 푸른 숲 푸르른 바람. 첫눈 내리는 창가에 턱을 끼고 앉아있네. 산에도 들에도 흰 눈은 내리는데.
민서현 작가에게는 누구보다도 믿고 의지하는 남편이 있다. 남편의 가족에 대한 배려에 더 고개를 숙이게 되고 남편의 인내심에 그를 더 사랑하고 존경하게 됐다고 말한다.
물, 물, 물 먹어요.
민서현 작가는 남편과의 무한 사랑을 비익조 사랑이라 말한다.
응. 너무 차갑지?
불행히도 남편은 지금 앞을 보지 못한다.
너무 차갑지? 다? 지금 국민 성우라고 하는 배한성 씨가 오셨어.
어.
당신하고 인사 좀 하고 만나보고 싶다고 그래서. 어?
어.
어. 아빠. 어.
배한성 씨요?
어.
어저께부터 나 기다린다고?
어.
어.
아이고, 선생님이 불편하신데 찾아와서.
조짐이 보이는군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목소리로 오십 년 이렇게 직업을 해서요.
예.
상대방 목소리를 들으면 아, 이분이 건강하구나, 그렇지 않다도 지금은 건강하신데요?
예.
꾀병 부리시는 거 아니세요, 혹시?
그 정도밖에 안 보입니까?
<laughs>
귀한 시간에 훌륭한 분을 만나게 돼서 더 할 수 없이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내는 아마 세계에서 드문 그런 아내분하고 살고 계신 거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한눈.
참, 장래가 촉망되시는 노인 양반이십니다.
<laughs>
손끝치기를 어.
아, 손끝치기 그걸 실, 실천을 하시는구나 이렇게.
이거를 한 몇 년 했어요.
아, 예.
발끝치기가 좋다 그래서 발끝치기를 가르쳐줬더니 발끝치기나 손끝치기나 똑같은 거다. 우리 아이가 구, 군에 갈 적에 그 해 망막박리 수술을 병원에서 했는데 그게 이제 의료사고를 일으켜, 일으켜서 눈을 하나 잃었어요.
네.
의료사고로 하나를. 그래서 한쪽 눈 갖고 약시인데도 한쪽 눈 갖고 쭉 살다가 저희 회, 회갑 여행 그 발리에 가서 회갑 여행을 갔는데 발리에서 마지막 사진을 이렇게 저를 찍어주면서 딱 이렇게 카메라를 내려놓으면서 나 이장 사진이 더 이상 찍을 수 없겠다. 이게 마지막이다. 그러고서 영상이 이제 안 잡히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사진도 못 찍고 한 번도 자기가 음, 여행 가는 데 같은 데 전부 <laughs> 이제 조금씩 제가 보호를 하면서 나, 지금은 이제 완전히 보호를 하고 못 나가요. 지금은.
설상가상이라고 할까. 그 시절 민서현 작가에게 불치병으로 알려진 류머티스 관절염이 찾아왔다.
어느 날 그대는 먼 하늘을 보며 모든 게 사라져 사라져 간다 말했네.
남편은 통증에 시달리는 아내를 등에 업고 용하다는 민간요법 전문가들을 찾아다녔고 고통스러워하는 아내의 다리를 주무르기 시작한 것이 어느덧 십일 년이란 세월이 흘렀다.
안개 속 구름 속 무리에 쓰는 편.
민 작가님도 이제 그 류마티스 그거를 많이 불편하신 겁니까?
이십사 년 전에 이제 발병을 했어요. 류마티스를 발병이 됐는데 막 진통이 오는데 얼마나 아픈지 몰라. 막 그러니까 막 대굴대굴 굴리니까 남편이 놀래가지고서 막 다리를 내 다리를 주물렀어요. 근데 이제 막 주물러 주니까 좀 진정이 되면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서 이제 매일 주물러 주기 시작했는데
아, 그러셨군요.
인도도 끊어주고 류마티스 독성이 여기 묻으니, 묻으니까
류마티스 독성이 그렇게
아우 무서워요.
십일 년 동안 아내 류마티스 그거 낫게 해달라고 이렇게 주물러 주신 건데
지금 생각하면은 어떻게 뭐 열한 시간도 했었으니까.
하루에요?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엔 다섯 시간 정도가 보통으로 했고.
아, 오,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걷잖아요, 지금. 지금 이렇게 걷는 게 뭔데. 네. 음대 학생회장을 만나러 와서 저를 처음 봤어요. 근데 일 년 후에 졸업하고서 길가에서 만났어요. <laughs> 네.
길가에서요?
<laughs> 광화문 길가에서 퇴근 시간에 딱 만난 거야.
아, 인연은 또 그렇게 해서 되신 거로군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됐지. 근데 <laughs> 집에서 이제 많이 반대를 해서 오랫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첫눈이 막 내리는 날 그 왕자다방에 앉아가지고서 당신은 여유가 무엇인지 아느냐, 당신은 여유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더니 저희한테 정신적인 여유도 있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근데 당신은 여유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했더니 이가 하는 말이 여유라는 젠틀이다.
오, 여유란 젠틀이다.
근데 그 대답이 그렇게 마음에 들 수가 없어. 그때 내가 딱, 어, 이 사람 멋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맹장염이 터져가지고서 결혼하고서 일 년 후에 터졌는데 깨어나면서 깨어 그 이제 그 마취에서 깨어나면서 여보 여보 그러더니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정을 꾸며 그렇게 <laughs> 마취 풀리면서 사는 소리가 그 소리더라고. 옆에 내가 나하고 이제 신우하고 같이 들었는데 그 절절하게 아름다운 가정을 꾸미고 싶은 소원이 있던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정말로 행복하게 해주고 정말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러면서 살았어요.
네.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한 거야. 애인 역할, 친구 역할, 어, 뭐 남편 역할, 선생님 다 아주 칼라풀해요.
선생님, 때론 선생님 같고.
전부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그게 부족한 걸 제가 못 느꼈다고. 파티도 많이 하고 여기서 여기 이제 무대가 이걸로 해가지고서 많이들 음악 동호인들 와서 이제 시도 저기 노래도 하고 많이 즐기면서 살았어요.
네.
여기 와, 여기 와서는.
같이 서서 같이 해, 같이 틀려도 괜찮아요. 그냥 틀려 틀려도 그냥 해요.
여러 군데를 다녔어요. 그리고 정한 데가 여기야.
아, 예.
근데 저를 데리고 왔는데 여기 마음에 들더라고.
네.
이 사면이 전부 다 숲으로 포위가 돼 있잖아.
네.
그 속에서 우리가 사는데 음, 여기 와서 시력은 뭐 큰 변화는 없었지만은 이 자연이 주는 이 향기로움과 이 모든 게 굉장히 편안한 마음을 줘요. 그러니까 전혀 스트레스를 안 받는, 서울은 시끄럽잖아요, 많이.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거를 둘 다 다 즐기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기 뭐 농사도 짓고 재밌게 살았지. 근데 지금 잡풀이 많고 누가 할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처음에는 아주 재밌게 했어요.
민서현 작가는 나를 특별한 공간으로 안내했다. 서울 용산구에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아이오유. 민 작가가 직접 경영을 한다고 한다.
이곳은 남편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낸 추억이 담겨있는 곳이다.
여기에서 그러니까요.
이, 이렇게 카페로 레스토랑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살림집으로 십 년 이상 들어요.
장미꽃이 만발한 오월 어느 날 정원에서 결혼 삼십오 주년 기념 앵콜 웨딩을 했던 부부에게는 소중하고 행복한 공간이다.
그때 여기 다리가 없었고 뚝이었거든, 여기가. 근데 거기 강, 강 마포 강둑에 앉아가지고서 얘기를 했는데 그날 그 철교를 건너가면서 내가 머리카락이 막 날리니까 <laughs> 우리 남편이 머리카락을 뒤에서 빨았어. 그래가지고서 <laughs> 머리카락 날리는 머리카락을 그 생각이 나면서 아, 그때는 이렇게 이런 젊은 아름, 아름다운 날이었는데 지금은 <laughs> 은발이 되고 눈이 안 보이는 그런 남자가 됐구나.
결혼 생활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한강변의 아름다움을 많은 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부부가 살고 있는 살림집을 리모델링해 레스토랑 아이오유를 오픈했다고 한다.
난 그러고서 제가 그래서 입지당 오, 유.
아, 민서현 작가는 말한다. 요즘 나는 행복하다. 남편이 더없이 미덥고 소중하다. 내 남편이 호쾌하고 통큰 남자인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큰 그릇인 줄은 몰랐었다고 말한다.
젊었을 때 사랑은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은 정말 병들고 안 보이고 그럴 적에 사랑하는 게 그게 정말 사랑이 아닌가. 그래서 제 노래에 순금 같은 사랑이라는 표시를, 표를, 표현을 했어요.
순금 같은 사랑.
음, 사랑. 네. 우리, 우리한테는 가장, 가장 진실된 사랑일 것 같아요. 그 지금까지보다도 그 어려움을 나누면서
네.
어느 면으로는 이제 그거를 지켜보는 사람이 고통에서 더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아, 자기는 아, 아파도 지켜보는 게 사실은 더 고통스러운데 우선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하고 그것이 레드카펫의 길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오히려 그런.
우리 젊은 날.
사랑의 노래 들려온다. 옛날을 말하는다. 기쁜 우리 젊은 날.
내가 어쩌다 당신을 만났을까? 이 세상, 이 지구상의 그 많은 인간 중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만나게 해줬나?
네.
이거는 노상, 오십 년 동안 노상했어요. 편안하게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가는, 응? 그러기를 바라고 있어요. 막 고통스럽지 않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laughs> 여쭙기도 뭐합니다만.
네, 남편이 떠나기 한, 한, 한 넉 달 전부터 자기의 운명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계속 평소에 누차 당신이 이제껏 못 펼친 꿈을 이제라도 펼쳐라. 나 때문에 못한 게 너무 많지 않느냐. 어? 어, 앞으로는 당신 삶을 당신 꿈대로 한번 펼쳐봐라. 이렇게 누누이 얘기를 했어요, 평소에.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남편이 떠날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준비를 했어요.
네.
제가 남편이 없을 적에 내가 어떻게 지내야 할 것인가를.
아.
어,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이제 요즘 실천을 하고 있고, 혼자 이 큰 집에 있으면 안 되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있자고 애들이 그래서 애들 내 집에 와서 지금 머물다가 한번 잠깐 집에 양평에 갔다 오고, 그리고서 지금 또 오고 여기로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어저께 음악회도 참석했고 또 일주일 전에 동료들이 와서 어, 같이 바람도 쐬고 그랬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마음이 편안해요. 아주 편안하고 즐겁게 살기로 작정을 하고 <laughs> 이제 재밌게 살려고 그래요.
그거를 바라시는 걸 거고요.
아, 그럼요. 어, 항상 미안해했죠.
예. 네.
근데 저는 부족한 게 없었거든. 근데 그이는 마음 한켠에 눈 안 보이는 자기를 이렇게 평생 이렇게 같이 돌보면서 사는 거에 대해서 미안함이 많이 있었나 봐요.
네. 그렇겠죠.
네.
네. 그 말씀하신 어, 당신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라.
그래서 네. 네.
또 어떤 거를 <clears throat> 뭐 구체적인 건 아니겠습니다만, 네, 어떤 거를 그렇게 표현하셨을까요?
아니, 그, 아니, 아니, 글 쓰는 것도 그렇고, 예. 제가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아빠 그런 소리 자꾸만 해 그러면은 당신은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지금 제가 현재 하고 있는 게 이제 음악에 관한 거니까 음악하고 글도 쓰고,
네.
아, 그리고 또 여행도 하고 못한 게 많잖아요. 그, 그 많죠.
아,
남편이 눈이 어둡기 때문에 어, 여행도 정말 못 가보고 어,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려고요. 여행도 하고 그가 바라는 건 제가 활기차게 생동감 있게 사는 걸 원했어요.
아, 예.
항상. 예. 평소에 저를 좋아한 것도 항상 생기가 있고 발랄한 그 마, 그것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아,
나이가 많아도 당신한테서는 아직도 풋풋한 냄새가 나 이러면서 항상 <laughs> 네, 저희 성격 중에서 그 명랑한 걸 참 좋아했죠.
아.
어, 그래서 지금 밝게 살고 있어요.
그 말씀을 들어보면 그 살아생전에 남편께서 내가 이렇게 몸 불편하고 그래갖고 집사람한테 너무 미안하다는 그 생각을 어떤 그냥 마음의 그 빛처럼 그렇게 무겁게 생각하셨던 거로 제가 생각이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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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겁게는 그렇게 무겁게는 아, 아니지만은 노래 가사에도 나오지만 내가 어쩌다 당신을 만났을까.
네,
이 세상 이 지구상의 그 많은 인간 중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만나게 해줬나.
네,
이거는 노상 오십 년 동안 노상했어요.
아,
그래서 노래 가사에도 그게 나와요. 내가 어떻게 당신을 만났나. 이게 레드카펫이란 노래에 나와요.
네.
그리고 저희는 한껏 열심히 살았고 정말 하루하루를 보람있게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 사는 게 그, 그 삶의 연속선상이지 뭐 달, 달라진 건 없어요. 그이는 항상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어, 그대로 살아갈 거예요. 지금까지처럼. 음, 지금까지 살아온 그 패턴대로 그대로 음, 남편은 옆에 없지만 내 마음은 있으니까 그대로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자신 있어요. <laughs> 혼자 된 친구들은 너 어떻게 살래 하고서 그렇게 전화로 하던데, 야, 나는 문제 없다. 응? 나는 남들같이 그렇게 동정받는 여자가 아니다. 나는 새로운 뭐 어떤 새로운 그 혼자 된 사람들의 활로를 내가 개척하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활발하게 사는 걸 보여줄 거예요.
제가 하여튼 잠깐 뵀던 거로는 유별나게들 사랑들 하셨다.
음.
이제 그렇게 오래 살고 또 한 분이 아내든 남편 되시는 분이든 이제 환자로 계시고 그러면 지치기도 하고 뭐 그럴 텐데 그러질 않으셨기 때문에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그냥 어떤 뭐 이게 슬픔의 응어리랄까요?
음. 음.
그 많은 추억들이 다 이게 생각되고 그러셔서 지금 뭐 열심히 살고 때로 나도 어떤 즐거움을 찾고 그러려고 그런다고 하셔도 그래도 뭔가 그, 어, 워낙 그냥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이 어떤 그 족쇄처럼 그렇게 혹시 그것 때문에 좀 힘들거나 그렇지는 않으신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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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도 혹시 그럴까 봐, 어? 그러는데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냥 보통 삶, 살아온 그 자체 그대로 살 거예요. 그냥, 어? 그러면서 내 할 거 하고 남지 무슨 족쇄는 아니에요. 어떤 남편에 대한 남편의 사랑이 나의, 나의 족쇄가 된다. 그건 절대로 아니에요. 저도 사랑을 했기 때문에 전혀 그건 아니고 그게 내 삶의 패턴이에요. 그대로 사는 게. 남편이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그런 감정으로.
네.
어? 근데 이제 어저께도 음악회 갔더니 다들 측은하는 얼굴로 어떻게 해요 막 이러는데 어우 나 괜찮다고 나 씩씩하게 잘 살 거라고 <laughs> 이러니까 <laughs> 오히려 자기들이 위로를 받더라고.
그러니까 측은하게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그냥 대문대문들 하셨으면 부부 사이가 대문대문 하셨으면 안 그럴 텐데 너무너무 그러셨기 때문에 주변 분들은 아유 그냥 떠난 분은 그냥 어, 하늘나라에 편히 계신지 몰라도 아유 본인은 얼마나 이렇게 아직도 상처가 많을까 이러고 괜히 지레짐작으로 들 그러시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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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제가 그런 여유가 없는 게 우선 이제 조문 오신 분들에 대한 인사하고 뭐 하고 이런 걸 하느라고 바빴거든 지금까지.
네.
어, 그래서 인, 이제부터 이제 좀 한가해지는 거예요. 여태까지 그거 하느라고 정신없이 바빴죠. 다. 그렇게 살았어요 그동안은.
저도 삼십여 년 전에 먼저 집사람을 잃어봤거든요.
네. 네, 네.
그, 전 뭐 사십 대 중반인가 그랬으니까 그냥 아이들 두 딸 걱정이 많이 되고 어, 그랬던.
네. 아이고. 음.
그래서 사는 사람은 잘 살아줘야 그래야 어, 하늘나라에 있는 분도 편하다.
음.
그래서 그렇게 사시는 것 같아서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네.
<laughs>
아, 그럼요.
알았습니다.
나는 무릎이 아팠지만 당신은 마음이 아팠지요. 당신의 눈물 어린 정성에 이젠 혼자서도 걸을 수 있는데 아픈 다리 주무르며 포근하게 감싸주던 당신의 눈빛이 자꾸만 흐려져 내 맘 너무 아파요.